언더마인 가족공격대가 시작됩니다. 어, 잠깐만. 그러면 혹시 꼭 첫째랑 둘째가 같은 멘토를 할 필요는 없잖아요.
아, 아 잠, 잠시만요.
그렇죠, 그렇죠.
예. 혹시 첫째님, 태상님이랑 같이 멘토 하실래요? 예? 뭐야, 뭐야, 뭐 좋다는 거야?
힐러를 이 친구가 추천해줬거든요.
아, 진짜요?
네.
왜요?
예? 예? 아, 모르시네. 이게 원래 가해자는 모르거든요.
도구 취급하는 습관이 계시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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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해키리 깔고 따라하라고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마주 애돈 깔아주세요, 거기.
마주 저는 꽁스님이 운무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안 어울려.
운무를 하라고요?
저랑 같이 공대 다 살리시죠.
그러면 건의하겠습니다.
네.
당신과
아, 저는 도적을 해가지고 또 행사 또 기획해야 되고. 예.
당신과 여기 계신 분이 사희를 책임져 주셨습니다.
저는 조금만 봐주세요. 저는 이제 또 이거 행사를 전체적으로 아울러야 되기.
이렇게 힐러 네 명이 구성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탱크하고 딜러만 보여.
아니, 아직 하겠다고 얘기 안 했는데?
닥치세요. 나 혼자 죽을 것 같아?
첫째님 뭐 시키면 좀 고통받을까요?
메인 탱크 아니겠어요? 메인 탱크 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잠시만요.
큰일 났다.
딩디링님이 탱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서브탱이죠.
좌우로 보라색 바닥 걸리신 분들이 기름을 깔아야 되는데 그 이상한 데 깔면 진짜 가만히 안 둘 겁니다.
무슨 징이죠?
뭐라고요? 에? 아 이제 설명해 줄라는데 왜 그래 성격이 급해요 진짜. 화를 내게 만드시네. 자중해 주세요. 좀 와우가 이래서 되겠습니까? 에? 나는 낭만 유저라고요. 낭만스럽게 와우를 하는 사람인데 왜 저를 흑화시킬라 그래요 진짜. <laughs> 자, 가족분들과 함께 낭만 있는 신화공격대 시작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보라색 바닥, 기름 바닥. 좌우. 아니 그 뒤로 가면 안 되지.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이거 이제 보스만 쳐야 될 것 같아요.
보스만 치면 돼 이제.
보스만 치면 돼. 보스만 치면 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미쳤나.
저 가자!
말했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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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자! 가자!
그냥 그냥 그냥. 나이스.
아, 심장 터질 것 같아.
아, 진짜 잘했다 마지막에.
다들 이 기분을 이어서
기분을 이어서 어딜 가시자는 거죠?
아, 와우의 벅찬 감정을 진짜 지, 제대로 알려주는 킬이었다.
아.
안녕하세요. 부부 와우저로 참가한 다이소 폴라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부 와우저로 참가한 다이소 경비 경량입니다.
어, 저는 와우라는 게임을 하면서 가장 좋았던 게 그 추억을 많이 만들 수 있었는데, 와우의 세계에 있는 가장 큰 이벤트 중에 하나가 가족공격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이 가족공격대에 참여하게 된다면 관짝 닫히기 전에 와, 나 가족공격대 했었다, 잘 살았다 라고 생각할 것 같아서 가족공격대에 신청하게 됐습니다.
둘이서 게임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여러 게임을 많이 해봤는데 와우가 제일 기억에 남는 이유가 남편이 얘기했던 것처럼 다른 게임은 그냥 아 그때 뭐 재밌었지, 그때 뭐 했었지 정도가 다면은 와우는 정말 뭘 이렇게 실제로 경험한 것처럼 어디 여행 가거나 뭔가를 한 것처럼 이렇게 추억으로 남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가족 공격대 한다 하고 남편이 이번에 한번 참여할 수 있으면 진짜 두고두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기억이 되겠다 해가지고 아 그럼 해보자 해서 네.
제가 멘토로 나왔는데 또 이제 멘티 입장으로 이제 또 꽁스형님에게 또 화법을 또 이제 많이 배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한번 평생의 멘토로서 남을 한번 생각으로.
예, 예, 인생의 멘토죠.
예, 그래서 근데 계속 거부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예. 약간 디엔에이가 거부하는 듯한 약간.
솔직히 좀 무서웠어요, 처음에는. 그 방송 보면 아 막 형님들 하면서 이제 <laughs> 아 뭐 내가 뭐 잘못했습니까 막 이렇게 하시는데 아 나도 혼나겠구나 막 방제도 기강 잡으러 간다고 돼 있길래 엄청 긴장하고 만났는데 양조장에서 벌 타는 것도 본인이 다 하시고 쫄 처리도 본인이 다 하시고 레이드 갔을 때도 특임도 본인이 다 하시고 딜만 하라고 이렇게 또 자상하게 밀어주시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서 아 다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계시구나, 그런 게 참 재밌었습니다. 그 다른 게임에선 절대로 느낄 수 없었던 매력이 있어요. 이게 다른 게임들은 그 게임들이 설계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돼 있는데 와우는 마치 공 하나 던져주고 운동장에서 알아서 놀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 공으로 배구를 할지 축구를 할지 그는 이제 유저들이 정하는 거고, 그로 인해서 생기는 에피소드들이 굉장히 많고 누구와 하느냐도 굉장히 많은 에피소드가 생기고 다른 세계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사람 사는 저희 현실 세계처럼 와우의 세계가 있고 그 와우의 세계 안에서 어떤 모험을 할지는 본인들이 선택해서 재밌는 기억을 쌓아가는 과정이 아닐까, 그게 가장 큰 매력이라 생각합니다.
째기도 그렇고 뭐 레이드를 가거나 아니면 어떤 업적을 하거나 할 때 함께 하니까 더 추억할 거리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업적을 했다 그러면 단순히 아 그냥 나 그거 했지로 끝나는 게 아니고 나중에 뒤돌아봤을 때 그 중간 과정이 다 생각이 난다, 그런 그래야 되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즈샤라에서 활동하고 있는 뚜주부라고 하고요. 이번에 그 예비 부부로 나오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예비부부 와우저로 신청한 종암초 일 학년입니다.
네.
같은 회사에서 이제 만난 사이였는데 그 당시에 이제 여자친구가 좋아하던 남자 다른 직원이 있었어요.
예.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제 그 친구랑 잘 될 수 있냐라고 이제 저한테 조언을 구하길래 이제 그 남자분도 이제 게임을 되게 좋아해서 같이 게임을 해서 꼬셔보자 라고 해서 이제 같이 이제 와우로 이제 발을 들이게 했거든요.
이야.
저는 이제 알려만 줬죠. 이거 이렇게 해라, 저거 저렇게 해라 했는데 안타깝게도 이제 그 남자분은 와우를 접었는데 계속 하는 거예요. 배틀넷 친추창에 계속 이제 <laughs> 줄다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왜 이거 하고 있어? 이제 걔 접었는데 이제 안 하는데 하는데 그러다가 이제 저희가 좀 만나게 된 케이스입니다.
뭐야?
<laughs>
와우 뺏었어?
네, 뺏었습니다.
사실이에요?
네, 맞습니다.
아, 네, 뭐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니요, 그쪽 말고요.
아,
예.
아, 뭐 둘째에 비하니까 뭐 천국이죠.
예?
이 팀은.
아, 기분이 별로 안 좋은데요?
<laughs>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아.
네.
저 두 명 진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좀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태상님이 너무 sweet하셔가지고
예.
sweet하시죠.
마음을 열지 않을까.
첫째님이 둘째님이랑 방송을 같이 하다 보니까 같이 이제 껴서 하게 됐는데 방송 제목을 막 이제 가족분들 기강 잡겠다 막 뭐 이렇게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랑 이제 제 여자친구도 이런 딜 부심이나 이제 이런 게 좀 있기 때문에 가서 이기자, 무조건 이긴다 해가지고 첫째님이 이제 탱커에 대한 그 숙련도가 조금은 아직 부족한 상황이었어서 여자친구한테 이제 오더를 했죠. 처음에 딜 천천히 해라, 무조건 어글 튀어서 죽을 거다. 둘째님 죽이고 시작하자. <laughs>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심지어 그렇게 죽었어.
저 재밌었던 건 둘째님이랑 딜 대결한 게 가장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기셔서 재밌었던 거 아닙니까?
누가 이겼나요?
한 번은 제가 이기고 한 번은 둘째님이 이기셨습니다.
어, 다 이긴 거 아니었나요?
갑자기 진기를 들고 오시더라고요. <laughs> 어, 이제 그때 이제 저희는 마이크를 안 켜고 있었어서 그냥 이제 서로 이제 되게 엄청 웃으면서 했거든요. 막, 어, 이 사람 이 장난감 꺼냈다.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또 되게 재밌게 했고, 또 이제 책임감이 생겼죠. 이제 우리 공식적으로 이제 영상이 박제가 됐다. <laughs> 헤어질 수가 없다. <laughs> 그래서 이제 꼭 우리 결혼 끝까지 성공하자 이렇게 좀 생각을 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가족공격대 시즌 오 부부 와우저로 참가한 수렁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부 와우저로 참가한 김농농입니다.
아, 저희 직장에서 만났고요. 썸을 타다가 이제 와우 얘기가 처음 나왔었죠. 그래갖고 원래라면은 이제 게임하는 남자는 싫어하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서 게임 얘기는 아예 안 했었는데 와우 얘기가 와이프 쪽에서 먼저 <laughs> 나와가지고
제가 임무를 보내고 있었는데 본 거죠?
예. 아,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임무요, 임무.
임무를 보내, <laughs> 휴대폰으로 임무를 보내.
휴대폰으로 임무 보내는 거.
아, companion.
<laughs> 네, companion, companion.
쐐기를 도는데 계속 어글이 뺏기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해야 할 줄 모르겠는 거예요. 특히나 레이드 때는 어, 그때는 제가 진짜 진심으로 육성으로 미치겠다는 얘기를 했었어요. 어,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할 줄을 모르겠으니까. 그리고 이제 끝나고 나서 허수아비 치는데 태상님이 와서 도와주시더라고요. 딜사이클 돌리는 거. 거기서 이제 딜 대결, 양조로 딜 대결을 해서 제가 태상님보다 올라가는 걸 보고서 안심을 하고 신화를 가게 된 거거든요.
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이번 시즌이 가장 좀 편하고 행복했습니다. 지난 시즌이나 전전 시즌까지는 할 땐 어떤 클래스가 비지? 뭘 해야 되지? 이렇게 해서 약간 빈자리에 어, 이런 걸 감, 이걸 키워야 된다고 내가? 이러면서 막 이를 악물고 열심히 키웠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다른 스트리머분들이 숙제를 받으셨잖아요. 근데 저한테는 숙제가 없었거든요, 사실. 왜냐하면 저는 항상 빈 거 했으니까 다른 스트리머분들 그 고생하시는, 네, 화이팅 하시는 그 모습 보면서 이번 시즌은 좀 행복하게 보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계속 현혹에 걸려가지고.
딜하다 보면 이렇게 판다가 와요. 오는데 갑자기 이러고 막 이러고 가요, 다시. 신나게.
근데 try 중에 베스트가 이 퍼센트 받던 퍼센트가 있었거든요. 그때 냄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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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제 냄들을 밀고 있는데 확성기 옆에서 저가 이제 딩디링처럼 이러고 있었죠. <laughs> 나 한 대만 쳐주지, 한 대만 쳐주지 이러면서 그때 너무 아쉬웠어요, 저는. 저희가 길드 자체가 가족 길드예요.
이미 가족 공격대예요.
이미 가족 길드에 가족 공격대를 하고 있었어서 형 동생도 있고, 그다음에 저희 같이 부부가 한 두 팀 정도가 있고, 그다음에 쌍둥이 동생도 있고, 네, 그런 식으로 해갖고 다 이어져 있어요.
<laughs> 네.
학교 친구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여기 구성원만으로도 시즌 식스가 벌써 나오겠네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가족공격대 시즌 파이브 부부 와우저로 참가하게 된 생명과학과라고 합니다.
부부와우저로 참가한 조룬주라고 합니다.
아, 좀 지루한 일상에 좀 자극을 좀 줘야겠다, 그런 생각에 이번에 신청을 하게 됐는데, 스튜디오 촬영 같은 게 좀 부담이 된다 그래서, 그리고 레이드도 방송 송출이 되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부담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좀 그거를 설득을 하고 허락해줘서 나오게 됐습니다.
회사에서 회식을 하고 집에 와서 평상시에 보여주지 않았던 땡깡을 부리는 거예요. 되게 선, 원래 선비 스타일이거든요. 또 이번 기회가 아니면 또 이런 기회가 또 언제 올까 싶기도 해서요.
힐러 인생을 제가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거든요. 그런 거에서 오는 좀 공포라고 해야 될까요? 공포? <laughs> 공포까지는 아니고 좀 걱정 아닌 걱정이었죠.
죽음의 기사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마침 부족도 좋다 해가지고 아 겸사겸사 이제 한번 해봤거든요. 아 근데 진짜 이제 추천해주신 대로 해보니까 딜 사이클도 되게 쉽고 확실히 이 땡기는 게 나랑 연관이 좀 깊구나 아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게 레이드가 이런 거구나라는 걸 좀 느낀 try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서로 배우고 알려주고 도와주고 그러면서 그 뒤에 마지막에 그 보스를 킬했을 때의 그 성취감을 어제 와우를 하면서 처음 느낀 것 같아요.
뭔가 쐐기 했을 때 느낄 수 없었던 오랜 시간 공들여서 플레이해서 겨우 딱 잡았을 때 다 같이 이렇게 뭔가 감동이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뭉클했어요. 내가 뭔가 뭉클했어요? 드디어 잡는다 이러면서.
와우에 되게 수많은 콘텐츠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 이런 취향의 게임을 좋아하세요? 그러면 막 이렇게 추천하는 게 아니라 그 오히려 그런 취향들이 와우에 지금 수없이 많이 나온 확장팩처럼 그 안에서 이미 고를 수 있을 정도로 할 수 있는 콘텐츠들이 진짜 많기 때문에 같이 하면 정말 재밌는 게임 중 저는 단연 최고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와우의 시대에 함께 한다는 게 저는 정말 좋기 때문에 우리는 와우의 시대에 살고 있다. 네, 저희 그 정도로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 알피지 게임을 굉장히 여러 가지를 다 해봤잖아요. 근데 그 경험들을 봤을 때 엠엠오알피지라는 장르 자체가 그냥 쉽게 다가가기에는 굉장히 저도 허들이 높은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와우를 딱 봤을 때는 처음부터 출발해가지고 거기 안에 있는 컨텐츠를 하나하나 다 뜯다 보면은 엄청 라이트하게 즐길 수 있는 것부터 하드코어하게까지도 굉장히 바운더, 바운더리가 큰 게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안에 있는 것들을, 그 컨텐츠들을 다 하나하나 뜯어볼 수만 있다면 저는 뭐 가족끼리 즐길 수도 있고 친구끼리도 가능하고 아니면 뭐 직장, 직장인들끼리도 가능한 아주 좋은 파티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좋은 경험이었고 진짜 이 성취감이 되게 남다른 것 같아요. 이게 나이 들면서 뭔가 도전을 하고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별로 없잖아요. 참 그런 거를 느낄 수 있는데 되게 좋아, 좋은 것 같아요.
많은 자극이 좀 됐습니다. 이렇게 사람들과 얘기하고 서로 뭐 좋아하는 것들 같이 하고 그렇게 이런 기회 주셔가지고 네, 너무 감사합니다.
자, 오늘 참가하신 우리 가족분들께 선물이 있어요.
뭐죠 이거?
뭐야?
어?
라그나로크인가?
어, 나 불의, 어, 나 불의 정령이다.
화법인데, 화법. 오오오오. 뭐야?
없는 거야, 없는 거야.
똑같은데?
랜덤인데?
어, 없는 거야.
이럴 수가 있나?
한, 한 사람만 더.
어, 이거 더 귀여운 거 같은데?
나, 나만 다른가?
와, 마다냥이다.
어, 커플로 나오셨.
아, 거기 다르네요. 거기 다르네.
어, 저게 제일 희귀한 거 아닌가?
이거요? 이거요?
그럴 리가요.
아, 교환할 뻔했네, 이거.
인기 커플상에 선정되셨습니다.
베스트 커플상이 여기라고요?
저희예요? 아니겠죠?
오.
오.
오. 어, 어, 감사합니다.
가장 많이 활동을 하셨기 때문에
오.
친목상과 노력상을 동시에 수상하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가족공격대였습니다. 함께하지 못한 가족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많은 와우저분들의 관심, 응원, 따뜻한 댓글이 있었기에 다섯 시즌을 함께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모험이 멈추지 않는다면 더 많은 가족과의 추억을 담기 위해 준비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가족공격대를 응원해주세요. 가족공격대는 계속된다! 감사합니다.